현미경 바이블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창세기 27장 13절 리브가의 위대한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 이삭과 리브가 부부 이들이 그 낳은 자녀를 편애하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창세기 25장 18절 이삭은 에서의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편애라는 것은 favoritism입니다. 이것이 좋냐 나쁘냐, right or wrong, 이거는 그 상황과 그 원인에 따라 다릅니다. 이삭이 오늘 말씀에 편애했는데 사냥한 고기를 좋아해서 에서를 사랑했다는 거고, 리브가는 그냥 야곱을 사랑했다 했는데 그 원인을 잘 살펴보면은 신앙으로 인한 편애였습니다. 그래서 그 리브가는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위대한 신앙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는 처녀 리브가였었고 아내 리브가였고 어머니 리브가라고 어떠한 신앙의 자세로 살았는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처녀 리브가는 아브라함이 종을 밧단아람에 보내서 이삭의 아내를 구해오라고 말했습니다. 종은 그곳 우물을 가서 도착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러이러한 여인이 처녀가 나타나면 그게 하나님께서 주인의 종 이삭에게 짝지어준 아내로 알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바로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리브가가 그 우물가에 왔습니다. 근데 그 리브가는 어떠한 여인이었느냐? 24장 16절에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름답고 그 미모의 여인이었다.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였다. 그러니까 성결한 처녀였다 하는 말입니다. 20절에 급히 물 항아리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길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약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러니까 종에게만 마실 물을 줄 뿐 아니라 10마리의 약대 있는데 그 약대에도 다 물을 주도록 이렇게 우물가에 길르러 가고 주고 했던 이러한 선행을 보여줬던 여인입니다. 그래서 미모와 성결과 선행의 처녀였던 것입니다. 그는 또한 결단의 처녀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에 가가지고 그 부모들이 이렇게 허락을 합니다. 그리고 55절에 리브가의 오라비와 그 어미가 가로되 소녀로 며칠을 적어도 열흘을 우리 함께 있게 하라. 그 후에 그가 떠날 것이라. 그래 시집을 보내는데 곧바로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는 게 아니고 열흘 동안 머물러 있다가 가게 하라. 그러니까 종이 곧바로 가겠습니다 하니까 리브가에게 58절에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이렇게 알지 못하는 이러한 것으로 그 신앙의 정신으로 이렇게 가겠나이다. 이렇게 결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이삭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 아내로서 어떠한 여인이냐? 마음을 다해 내조하는 아내였습니다. 67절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상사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어머니를 잃고 나는 그런 그 마음의 위로를 얻지 못했는데 이거 아내를 통해서 얻게 됐다 하는 말입니다. 위로하는 자가 없이는 위로를 받을 수가 없지요. 미모의 여인인 리브가는 얼굴만 예뻤을 뿐만 아니라 마음도 좋고 이 내조를 잘해서 이삭이 위로를 얻었다 하는 말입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인고 부부였습니다. 한평생을 부부로 사는 아름다운 인고 부부였는데 성경에 나타난 위대한 신앙인이라도 저들이 후처를 가지고 많은 아내를 갖는 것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리브가와 이삭은 그렇지 아니었다. 좋은 부부였다 하는 겁니다. 평생 동안. 두 번째로는 불임 중에 함께 기도하는 신앙의 부부였습니다. 이삭이 아내가 잉태하지 못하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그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 아내 리브가가 잉태하였더니 얼마 동안 기도했느냐? 이삭이 40세에 리브가를 얻어서 결혼했고 20년 동안 자녀를 갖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20년 후에 갖게 됐습니다. 이삭이 왜 이토록 오랫동안 기도할 수 있었을까? 바로 이삭 자신이 어머니 사라가 90세 때 자기를 낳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그걸 깨닫고 기도를 열심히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리브가는 이제 어머니가 됩니다. 어머니 리브가는 어떤 어머니였는가? 임신의 고통 중에서 기도하고 응답받는 어머니였습니다. 25장 22절 아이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가로되 이같으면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그 임신의 고통 중에서도 자기가 내가 어찌할꼬 자기가 결정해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물어보는 이런 신앙의 자세였습니다. 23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도다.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러니까 큰 아들이 둘째 아들을 섬긴다 하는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쌍둥이를 출생하고 부모의 편애가 나타납니다. 25절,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가죽 같아서, 가죽 같다는 것은 바로 털옷입니다. 털이 많은 에서였습니다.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이웃을 야곱이라 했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 이삭이 60세였더라. 그러므로 20년 동안 저희들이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27절 28절, 그 아들이 장성하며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인 거로 들사람이 되었고, 들사람인 거는 outside person이라는 겁니다. 야곱은 종용한 사람이다. 종용하다는 것은 차분하고 침착하고 quiet, plain한 사람인 거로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삭은 에서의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했고, 자기에게 그 좋은 것을 줬기 때문에 사랑했다는 거예요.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더라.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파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25장 32절에 에서가 가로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게 죽을 상황인데 장자의 명분이 뭐가 중요하냐는 거예요. 33장 33, 34절 야곱이 가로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이 판지라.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더라. 별거 아닌 걸로 여겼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결국 야곱이 축복을 받고 에서가 늦게 음식을 준비해가 가지고 오니까 그래가지고 남은 것이라도 저게 축복해 주셔야 하는데 에서가 그때 하는 말이 창세기 27장 36절에 그가 야곱이 나를 에서 자기를 속이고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언제 빼앗았습니까? 자기가 팔아놓고요. 이런 거짓말을 합니다. 누가? 에서가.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진실과 거짓, 누가 진실이고 누가 거짓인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왜 샀을까요? 야곱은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귀중히 여겼습니다. 아브라함이 100세 때에 이삭을 낳고 175세 때까지 살았습니다. 이삭은 60세에 에서와 야곱을 낳았으니까 에서와 야곱은 15살까지 조부 아브라함이 살아 계셨어요. 그러므로 야곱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히 저들 조부와 아버지를 통해서 들었을 것이고 그 부모를 통한 하나님의 축복을 귀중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서는 그것을 경홀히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일찍이 사서 자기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5절 7절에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물을 주어 자기의 생전에 그들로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국으로 가게 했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아브라함이 죽기 전에 바로 서자들이 있었는데 이는 사라가 죽은 후에 다른 후처를 두었습니다. 그 후처로부터 낳은 아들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에게 재산을 미리 줘가지고 다 떠나게 하고 모든 소유를 아들 이삭에게 줬다 하는 이러한 말입니다. 그러므로 신명기 22장 15절 17절에는 장자는 모든 상속의 두 몫을 받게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부모를 통한 하나님의 축복의 귀중함을 야곱은 깨달아 알았고 이걸 위해서 가장 귀중한 것을 싼값으로 기회가 됐을 때 자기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자, 야곱에게 배워야 되겠죠. 자, 지혜 중요한 겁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그 세월이 지나고 또 이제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는데 그 땅에 또 흉년이 되니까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7절에 그곳 사람들이 그 아내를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나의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를 인하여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나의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라. 자기 아내를 아내라 하지 않고 누이라 했다는 이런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자기가 두려워서. 이거는 이삭도 부친 아브라함이 두 번 그런 짓을 했죠. 근데 이삭도 같은 실수를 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실수하는 것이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실수함에도 불구하고 축복을 주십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축복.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이 사람이나 그 아내에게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그러니까 명령을 절대 저들을 해하게 하지 말라 하니까 바로 12절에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해서 그의 100배나 얻었고 100배나 부자가 되게 했다. 그래서 13절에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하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잘못 보면 어떤 분들은 야, 100배를 얻었으니까 우리도 100배를 얻도록 하나님 100배 축복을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면 된다. 이거는 아닙니다. 성경을 자세히 한 부분 조그만 것만 해서 우리가 그걸 전부로 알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100배를 얻었다. 하나님 왜 농사에 100배를 축복을 주었느냐? 첫째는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안 내려갔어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뭐냐? 곧바로 14장 14절 15절에 설명해 주고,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노복이 심히 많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하나님이 축복을 받고 많이 부자가 되니까 블레셋 사람이 그 아비멜렉 그 땅의 사람들이 다 시기해서 그 아비 아브라함 때에 그 아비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그 흙으로 막아서 다 묻어버렸다는 거예요. 왜 그랬느냐? 아브라함이 이것 때문에 축복을 받아서 100배 거부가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시기해서 그걸 막았다는 거야. 그럼 아브라함이 이런 축복을 받은 거는 뭐냐? 바로 아브라함이 후손을 위해서 우물을 팠다는 거예요. 우물을 팠다. 우물을 팠다. 그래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리다. 내 때 못 받더라도 내 후손이 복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 우물을 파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죠. 자, 이래서 세월이 또 흐릅니다. 세월이 흐르서 이삭이 이제 나이 들어서 눈이 잘 안 보이게 됐어요. 그래서 아들이 에서를 불러서 내가 축복을 해줄게, 마음껏 축복해 줄게 하면서 사냥에서 별미를 만들어 오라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리브가는 야곱에게 가서 염소 좋은 새끼 두 마리, 좋은 새끼 두 마리라고 했어요. 왜 새끼는 그 고기가 부드럽지 않습니까? 좋은 새끼 두 마리. 왜 두 마리라고 했을까요? 한 마리로는 좋은 부분을 해서 줘야 되는데 그것이 부족하니까 두 마리를 잡아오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에게 야곱이 축복이 받도록 이렇게 계책을 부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야곱이 듣고서는 축복은커녕 야곱이 들키면은 축복은커녕 저주만 받을 거 아닙니까? 말하니까 13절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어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쫓고 가서 가져오라. 저주는 내가 받고 축복은 내가 받으라 하는 말씀입니다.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축복은 그 백성들이 받고 자기는 저주로 받더라도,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고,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저주는 자기가 받으시고 우리에게 그 복을, 축복을 우리에게 누리도록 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리브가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였다, 이런 말씀입니다. 리브가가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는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겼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25장 23절 하나님의 하심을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는 이 말씀을 받고 축복은 이삭이 해주는데 누가 받아야 되냐? 야곱 둘째가 받아야 되는 분명히 마음에 새겼던 걸 얼마 동안 새겼느냐? 에서가 40세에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77세까지 총각으로 그 어머니와 함께 가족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77년 동안 리브가는 기다리고 기다리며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이삭이 에서를 축복할 때 그때 바로 간섭해서 그를 막은 것입니다. 자, 마음에 새겼다는 거예요. 이러한 모친, 예수님의 모친도 누가복음 2장 50절에 이 모든 말을 예수님이 그 12살 예수가 하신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마음에 두었더라. 영어로는 His mother treasured all these in her heart. Treasured, 그거를 그 마음속에 그 보물을 간직했다는 거예요. 바로 신앙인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 그 보화를 우리의 심령에 간직하는 것이 신앙이요. 이것이 바로 축복의 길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생명을 내건 결단합니다. 저주는 내게 돌리리니 축복은 내가 받으리라. 리브가의 그 처녀의 결단, 가겠나이다 하는 결단, 또 지금에서는 저주는 내게 돌리라 하는 이런 거. 이거는 무슨 뜻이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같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이란 말씀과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이러한 상황이 되어서 진행됩니다. 그래 이삭이 나이 들어서 이제 축복을 주는데 야곱을 줬고 이제 늦게 에서가 들어왔을 때 그때 곧바로 들어왔을 때 하는 이야기입니다. 33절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가로되 그런즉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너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정녕 그가 복을 받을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왜 크게 떨면서 인간적으로 생각을 하면 야, 야곱 데려와 내가 벌 주고 너에게 축복 다 주겠다 하지 않겠습니까? 그거 하지 않았어요. 이삭은 심히 크게 떨더라. Trembled violently, very exceedingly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떨었는가? 하나님의 뜻이 따르지 않았던 자신을 깨달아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삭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실이라는 거예요. 이삭이 그러면서 야곱에게 축복을 다 줬기 때문에 이삭에게, 에서에게는 39장 40절 너희 주소는 땅의 기름중에 뜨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뜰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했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라. 변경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축복보다 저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자, 남편의 신앙을 바로 세운 리브가였습니다. 만약 리브가가 그때 간섭하여 이게 막지 않았다면, 야곱이 축복받게 되지 않게 되었다면 아버지로부터 이삭은 더 이상 성경에 나타나고 계속될 이름이 못 됩니다. 근데 성경에서 창세기 신약에 와서 히브리서 11장 22절 이삭에 대해서 말씀해 준데, 다른 믿음의 족장들은 몇 절을 말해줍니다. 몇 절을 말해주는데 이삭은 단 한 절만 말해주고 있습니다. 11장 20절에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오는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이 말씀이 만약에 그때 리브가가 간섭하지 않고 끼어들지 않았으면 이삭의 이름은 성경에서 그냥 사라지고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장차 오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리브가의 신앙의 덕분이었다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자, 이러한 리브가 그 일을 벌어지고 나니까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 하는 말을 리브가가 듣고서 43장 44절 27장에 내 아들아 내 말을 좇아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비 라반에게 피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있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리브가는 야곱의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있으라. 리브가는 또 이삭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헷사람 며느리는 왜 내가 삶의 지혜가 없다고 이렇게, 재미가 없다고 이렇게 말하니까 그 다음날 곧바로 이삭이 야곱을 밧단아람으로 보내는 일이 일어나는, 이토록 지혜의 리브가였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서 20년 지나서 가나안 땅에 야곱이 돌아옵니다. 그때 이미 리브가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창세기 33장에 세겜의 학살 사건이 나타납니다. 이때 야곱은 육체만 몸만 귀향했습니다. 그러나 35장에는 그때 그 학살 사건을 통해서 두려움 가운데 베델로 올라가자 결단을 내리고 신앙의 귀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5장 3절 4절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나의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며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것을 이방 신성과 자기 위에 있는 고리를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을 세겜 근처 상수리 아래에 묻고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리고 35장 7절에 그가 거기서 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엘베델이라는 하나님의 전에 하나님이라는 말, 이는 그 형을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그것에 거기서 나타나셨습니다. 리브가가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굿이라 불렀더라.
8절에 말했습니다. 알론 리브가의 유부라는 드보라, 리브가를 젖을 먹인 자가 드보라가 아닌 거, 리브가는 쌍둥이를 낳기 때문에 유모를 두었고 그의 드보라라는 겁니다. 그가 죽음에 알론 바굿이라 울며 우는 상수리라, 상수리 나무라 weeping oak tree라 하는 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이거는 그 어머니 그 리브가의 울음이라기보다 오히려 어머니 리브가가 얼마나 그 아들이 돌아온 날을 기다리며 울었으며 또 그 야곱이 그 어머니를 보고 싶어서 눈물 흘린 그 눈물이 아니었겠습니까? 바로 오랜 세월 눈물로 살아간 리브가였습니다. 가족을 떠날 때, 시집 떠날 때 흘린 눈물, 20년 동안 불임으로 기도하며 흘린 눈물, 임신 중에 두 태아가 싸우는 고통 중에 흘린 눈물, 장남 에서가 이방 여인 아내를 두 아내를 취함으로 흘린 눈물, 남편이 자기에게 누이라고 말하는 서러움에 흘린 눈물, 야곱이 77세 되어 노총각으로 사는 것을 보고 흘린 눈물, 남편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하는 것을 보며 흘린 눈물, 신앙의 결단으로 야곱의 축복을 받게 꾸미면서 흘린 눈물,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타향으로 보내야 했던 이란 때 흘린 눈물, 그 야곱 언제나 돌아오기를 기다리면서 흘린 눈물, 이 눈물로 살아온 세월이었던 것입니다. 자, 리브가의 위대한 신앙의 결단이었습니다. 처녀 때는 가겠나이다 결단했고, 자녀를 위해서는 남편과 함께 기도하는 어머니였고, 저주는 내게 돌리라는 헌신한 어머니 리브가였습니다. 결단으로 남편의 신앙을 바로 세워진 리브가였고, 결단으로 한평생 눈물로 살다가 리브가의 살아간 인생이었습니다. 시편 80편 9절 주께서 저희를 눈물 양식으로 먹이시며 다랑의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눈물로 음식을 삼고 눈물로 음료를 삼았다는 겁니다. 신앙의 길은 뭐냐? 신앙의 길은 눈물의 길이며 고난의 길이며 십자가의 길이며, 이 길은 그렇지만 소망의 길이며 영광의 길이며 면류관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126편 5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7절 계시록 7장 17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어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겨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흘린 눈물, 남편과 아내를 위해서 눈물, 교회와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흘린 눈물, 이러한 눈물이 고여서 하나님 주의 병에 그 눈물 수치가 놀라감으로 말미암아 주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씻임을 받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고 저와 여러분들이 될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